안녕하세요. 내추럴러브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세 가닥으로 따서 약간 내추럴 up 스타일을 한번 해볼 건데요. 간단한 방법이니까 한번 보세요. 자, 우선은 뒤로 해서 세 가닥을 닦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네. 뒤로 다 해서 세 가닥 닦기. 자, 이렇게 약간 들어주셔도 돼요. 너무 낮게보다는 좀 들어서 닦겠습니다. 좀 짱짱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짱짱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닦다가 이렇게 여기까지 가면 어깨가 되게 아프거든요. 앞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옆으로 닦아주시면 되세요. 옆으로 이렇게. 근데 조금은 짱짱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끝까지 닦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요, 이 끝에는 닦을 수 있을 만큼 다 닦아주시면 돼요. 중간에 이렇게 묶지 마시고 <laughs> 힘드시다고 여기 끝까지 좀 닦아줍니다. 그리고 이 작은 고무줄, 젤리 고무줄로 이 끝에를 밴딩 처리할게요. 슉슉슉 하고 요렇게 지금 돼 있죠? 이 상태에서요. 자, 다시 뒤로. 자, 다시 뒤로 해서 이 얘를요, 이렇게 접어 나갈 거예요. 하나, 둘, 크게 크게 이런 식으로 접어서, 자, 이렇게 딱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고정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대핀을 이용해서 양쪽에 하나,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한번 보세요. 이걸 꽂을 때는 이 겉에 꽂는 게 아니라 여기 속에 꽂아줘요. 자, 우선 이쪽에서 이렇게 안쪽에 하나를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똑같은 대핀으로, 자, 여기 안에를 이렇게 여물어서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두 쪽을 하니까 고정이 됐죠? 이렇게 해서 끝난 게 아니라요, 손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좀 빼줘요. 이 매듭들을. 매듭을 손으로 약간 이렇게 빼줍니다. 그냥 좀 잡아당겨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와서 이런 머리들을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위에는 살짝 이렇게 굴렸어요. 여기 뒤로 빗질하고. 이렇게 하면 세 가닥 번 스타일이 완성되니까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